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가 예상치 상회한 실적 발표를 하면서 초반에 이제 기세 좋게 밀고 올라가긴 했었는데, 삼성전자 세론, 삼성전자 실적 뉴스 보고 일단 매도하는 물량이 있었고, 또 중국이 한화오션 자회사에 대해서 제재를 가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이제 오후장에 급격하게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일정 자체가 셧다운도 아직 남아있고 무역 갈등도 아직까지는 깔끔하게 정리된 건 아니고 또 FOMC로 이어지는 일정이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한 경계감이 있다 보니까 좀 건드리면 매도가 이전보다는 좀 많이 나오는 그런 양상이 됐던 것 같습니다. 다행스러운 건 어제 대량으로 팔았던 외국인들이 이제 하루 만에 다시 매수로 전환된 거, 전기전자, 운송장비, 화학 이런 종목군들을 좀 골라서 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게 이제 특징이었고, 이차전지, 철강, 자동차 이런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였거든요. 근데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건 이번 주부터 이제 코스피가 과매도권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과매도권 보통 내려가면 그동안에 좀 안 올랐던 종목군들 중에서 선별적으로 투자자들이 좀 매수해서 반등시키는 그런 경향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움직이면서 이게 또 수급 블랙홀을 만들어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의 종목군들, 세게 가던 종목군들 쪽에서 이거 팔고 저리로 넘어가 볼까 하면서 또 좀 업종별 수급이 차이가 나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 아시아 증시가 대체로 다 안 좋았습니다. 오늘 일본은 되게 많이 빠졌어요. 일본이 지금 정책으로 되게 불안정하잖아요. 지금 여당 야당이 바뀌어버릴 가능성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정치 불안정이 겹치면서 일본 증시가 좀 많이 빠졌고, 그 외에도 대체로 보면 미국과 중국 간의 어떤 깔끔하게 무역 갈등이 해소된 건 아니다, 이런 등등의 이슈들 때문에 또 특정 업종의 악재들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아시아 증시가 전체적으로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러니까 이런 가운데 코스피는 오늘 장중에 고점 저점 차이가 110포인트였어요. 고점과 저점이 한 110포인트 정도, 그러니까 초반에 밀고 올라갔을 때 한 9시 한 40분경 때 대비 1시 40분 정도에서의 어떤 저점이 100포인트 이상 떨어지는, 그러니까 1차는 삼성전자 세론, 그러니까 삼성전자 실적 보고 기계적인 어떤 매도가 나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거 잠시 후에 또 보여드릴 겁니다만, 어쨌든 삼성전자 실적 봤으니 이 즈음에서 일단 정리, 이렇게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일부 매도하면서 밀렸고, 오후 들어서 이제 중국이 우리나라 업체들에 대해서 제재를 가했다, 이런 내용들이 또 보도가 됐죠. 근데 이제 오후에 또 한 차례 더 밀리고 이렇게 밀렸습니다. 보통 이렇게 밀리면 어떤 저 뉴스가 그냥 일부 업종에 국한된 거니까 좀 매수해야지라고 해서 이제 밀어 올리게 되는데, 투자자들이 나스닥 선물 빠지는 거 보고, 아, 이거 미국 시장 오늘 밤에 또 어찌 될지 모르니까 조금 받아내는 정도만 해놓고 나머지는 좀 기다려보자, 이렇게 좀 물러선 것 같아요. 그래서 뒷부분에서 조금 더 밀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제 이 상태에서 저점 대비 한 30포인트 정도 올려놓고 끝나는, 그런 모습이 나왔던 것 같고요. 코스닥은 어제하고 저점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어제하고 비슷하게 저점은 840포인트 정도에서는 이제 막아내긴 했는데, 오늘 그러니까 수급 블랙홀 현상이 좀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뭐 2차 전지라든가 이런 종목군들 쪽에 자금이 좀 쏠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나머지는 좀 투자 심리가 어정쩡하게 나오다 보니까 밀렸는데, 이게 잘 보면 오늘 대형주, 중형주가 낙폭이 더 컸고 소형주는 좀 상대적으로 낙폭이 좀 덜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이제 기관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 강도가 강했구나. 아무래도 이제 중대형주 쪽을 기관 외국인들이 매매를 하니까, 그리고 이제 그 기관 외국인들의 매도가 강했고 그 투자자들은 일부를 좀 갈아타는 시도를 했구나. 업종별로 좀 갈아타면서 좀 뭐 전체적으로 하락 종목 수를 좀 많이 키우는 그런 형태로 좀 만들어졌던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뉴스들을 보면 우선 첫 번째로는 그 중국에서 그 마스카, 우리나라하고 이제 미국하고 조선업을 같이 뭐 번성시켜 보자 뭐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가 미국 도와주는 프로젝트를 마스가라고 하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상징적 의미가 있는 한화오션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좀 보면 타임라인이 나름대로 있어요. 처음에 이제 중국이 그러니까 미국 관련 선박에 항만 수수료를 부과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미국 관련이라고 표현한 건 미국 배, 미국 국적 배, 뭐 이런 식으로 다 구분을 다 해갖고 하여튼 미국하고 연결고리만 있으면 너희는 선박 수수료 내야 돼. 이렇게 해서 부과를 했고, 그러니까 또 미국도 가만히 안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국적의 선박에 또 서비스 요금을 또 부과하는 그런 조치를 취했거든요. 저 금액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금액은 아닌데 대신 배가 되게 많고요. 이것 때문에 이제 운송에 문제가 생긴다면 이게 또 글로벌 물동량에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교역을 미국과 중국에 들락거리는 배로 실어 나르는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또 이러다가 비용도 올라가는 건가? 뭐 이런 식으로 또 다양한 해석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서로 맞대응하고 또 미국에서 또 대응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중국에서 한화오션의 자회사 5곳에 대해서 반제재 조치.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중국의 어떤 주요 단체나 개인이 저 한화오션 자회사하고 거래하지 마, 직간접적으로 거래하지 마, 이런 어떤 조치를 취했거든요. 이게 이제 한편으로 보면 그 선박 서비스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제재로 볼 수는 있지만, 또 다르게 보면 우리 입장에서 이거 미국하고 제휴하는 마스가를 건드렸네? 이러면 향후에 미국하고 합작하는, 우리는 미국하고 합작하는 게 반도체도 있고 자동차도 있잖아요. 이게 확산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런 걱정을 좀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미중 갈등이 끝나지 않았다. 그러니까 미국이 관세 100% 부과하고 나서 중국 쪽에서 좀 잠잠했었는데 중국에서 어떤 구체적인 반격을 가했는데 그게 하필이면 또 우리나라 쪽을 건드리다 보니까 이게 괜히 우리나라가 여기서 좀 끼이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걱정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소식 알려지면서 미국 선물도 좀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압박을 가했는데 한편으로 보면 또 상황이 묘해지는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미국 쪽 입장에서는 괜히 한국이 유탄 맞은 꼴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미국이 한국에 대해서 같이 공격하기는 좀 애매한 상황이 돼서 이게 정치적으로는 조금 묘한 그러니까 외교적으로는 좀 묘한 상황이 만들어질 것도 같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부분이 오후장에서 낙폭을 키우는 또 우려를 더 크게 자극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실적이 나왔는데 예상치 상회했습니다. 그러니까 매출이 86조 원, 영업이익이 12조 1천억 원. 저는 개인적으로 11조 원 한 중반 나오나 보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영업이익 10조 원인데 저는 이제 한 11조 원대 중반까지 나오나 보다. 최근에 주가 흐름 센 거 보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것도 훨씬 더 잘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매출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그렇고. 근데 일부에서 좀 비판적으로 보는 쪽에서는 그런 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요 반도체 기업들의 영업이익률이 지금 40%, 50% 그렇게 나오는 거 감안을 해보면 삼성전자 영업이익에서 반도체 부분의 영업이익률은 여전히 부진하구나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잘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삼성전자 실적이 잘 나왔는데 왜 주가가 빠졌냐? 그러니까 삼성전자 주봉으로 보면 묘한 패턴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실적이 대체로 분기 초반 2주차에 발표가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V자 표시한 데가 대체로 2주차인데, 그러니까 2주차에 주가가 시원스럽게 올라간 사례가 별로 없어요. 예, 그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제가 가끔 시황 브리핑 할 때나 텔레그램 시황 전달해 드릴 때 자주 언급드린 건데, 이제 삼성전자 실적 일정에 맞춘 기계적인 매도가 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그런 매도가 좀 존재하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또 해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또 그 날짜다 보니까 삼성전자 주가에 대해서 실망해서 나오는 매도가 아니라 그래 이거 볼 거 다 봤으니까 그동안에 주가 올라간 이유 이걸로 됐어라고 생각하거나 이 일정에 이제 맞춰서 일종의 저는 알고리즘 매매 같은 느낌도 드는데 어쨌든 그런 매도가 나오면서 주가가 이제 빠진 거지 이게 실적에 대한 실망 그런 거라고 해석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걸로 보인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 외 뉴스들은 우선 오늘 2차 전지가 강하게 올라갔는데 테슬라가 이제 중국 공장의 생산량을 늘린다더라. 이 보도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또 어제 LG에너지솔루션 실적과 맞물리면서 2차 전지가 좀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어제 보여드린 뉴스, 그제도 보여드린, 아, 어제 아침부터 보여드린 뉴스긴 했는데 주말에 보여드렸나요? 하여튼 이제 그 기아차가 중국에서 판매량 잘 나왔다고, 요게 이제 블룸버그 기사였는데 어제 우리나라 증시에서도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뉴스를 뒤늦게 이제 또 반영한, 그런 측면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약간 이제 자동차 기업들이 특히 이제 미국의 GM 같은 경우는 희토류를 대응이 되게 잘 돼 있대요. 그래갖고 이제 오늘 그렇다고 GM 주가가 올라간 건 아닌데 어쨌든 희토류 대비 조금 방어가 되는 게 자동차 업종인가 뭐 이런 기대도 좀 일부 있었던 거 아닌가 이렇게 추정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고려아연. 근데 이게 조금 찜찜한 건 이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미중 무역 갈등이 풀린다라고 판단이 되면 이 고려아연의 주가가 랠리가 끝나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건 아직까지 갈등은 진행형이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요것은 조금 우리가 부담이 되고, 그리고 이제 하나 주목할 만한 거, 이건 사실 좀 일찍 나온 뉴스긴 한데 장중에 부각이 되더라고요. 이게 그 네덜란드 기업이 그 윙테크라는, 그러니까 넥스페리아라는 기업이 중국의 윙테크라는 기업에 이제 인수됐거든요. 그러니까 인수가 됐는데, 그러니까 네덜란드에서 딱 볼 때, 저거 기술을 뽑아가네? 그래서 우리 핵심 기술을 절로 가져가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네덜란드가 그 사실상 국유화, 1년간 국유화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거 기술 너희 못 가져가게 앞으로 예를 들어서 투자라든가 제휴라든가 인력 이동이라든가 이런 거 다 금지, 우리가 관리할 거야, 이렇게 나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반도체를 둘러싸고 각 국가들 간에 어떤 신경전이 좀 벌어지고 있는 상태. 그래서 이게 이제 전선이 좀 확대되는 건가 이런 해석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일부는 좀 영향을 준 걸로 일단 보여집니다. 근데 이게 오늘 보면 그래도 그 기존에 이럴 때는 투자들이 가장 잘 몰려갔던 게 원래는 반도체 쪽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근데 이제 투자자들이 다른 쪽으로 간 건 제가 계속 일요일부터 보여드린 거긴 한데 ADR이 과매도다. 그러니까 ADR이 과매도로 가면 조금 다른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게 되는데, 이제 어제 같은 경우 이제 2차 전지였죠. 근데 오늘도 또 2차 전지가 움직이고 오늘 자동차도 움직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과매도까지 내려오게 되면 기존에 강했던 종목들 말고 먼저 쭉 하락해서 되게 많이 싸져 있는 상태의 종목이 많이 있다라는 게 되고, 그런 종목 중에서 일부가 좀 반응하는 그런 구간으로 왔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2차 전지라든가 자동차라든가 이런 쪽을 투자자들이 지금 위치에서는 좀 안 올랐으니 부담이 덜한데 숫자가 나쁘지 않으니까 한번 사볼까 이렇게 이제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렇다고 해서 주도주가 완전히 바뀌는 게 아니라 이제 일부 좀 분산했다가 다시 또 이제 정돈이 되는, 그러니까 메인 주도주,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종목군들 일부가 이제 보조 주도주로 이제 부상이 되느냐, 요 부분들, 그러니까 요 부분들이 좀 향후에는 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특이한 종목은 이제 자동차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반등이 나왔고, 그다음에 2차 전지 또 말씀드렸던 이유로 오늘 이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 한화오션이 그러니까 재료 대비 낙폭이 크지 않았고 또 꼬리도 제법 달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봐서는 그렇게까지 심각하게는 안 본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오늘보다 제가 보기엔 내일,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그렇고 이제 한화오션도 그렇고 이제 내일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오늘 소부장 쪽 종목군들 일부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낙폭을 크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자체가 이틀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센 종목군들은 3일 연속 잘 안 빠지거든요. 그래서 내일장 정도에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어떤 움직임, 그리고 이제 소부장 중에서 좀 이틀 정도 이번 주 들어서 좀 밀렸던 종목군들, 이런 쪽에서 좀 어떤 반전의 시도가 나오는지 여부가 좀 주도주 구도에서 상당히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대형주 쪽에서는 오늘 시가총 1, 2위 종목이 두 종목이 15포인트 뺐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지수 낙폭이 한 4분의 3 정도 두 종목이 담당한 꼴이 돼버렸죠. 그리고 이제 방산주, 중동 평화협상 트럼프가 하고 다니는 마당에 올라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코스닥 쪽에서는 업종에서는 이제 2차전지가 되게 강하게 올라가고 제약바이오가 좀 빠졌어요. 그러니까 로봇도 좀 빠지고, 그러니까 2차전지로 몰려가느라 다른 종목을 좀 빼는, 그런 이제 움직임들이 좀 나왔다라고 봐야겠죠. 자, 수급은 다행히도 어제 외국인들이 대량으로 팔았고, 보통 8천억 원 순매도 한 날 그 정도가 매도가 피크가 되는 경우가 이제 반복적이었는데, 다행히도 오늘 매수로 돌아왔는데 하나 좀 깨진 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제 제가 차트 하나 보여드리면서 코스피가 장중 2% 이상 빠지면 그 다음날 지수가 플러스가 나면서 상승 시도한다고. 근데 오늘 흐름이 괜찮았었는데 그래서 코스피가 플러스 나다가 갑자기 한화오션 터져가지고 이제 밀려버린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나마 좀 다행인 건 기관들 매도 때문이었다. 근데 기관 중에서 금융투자는 매도만 계속하진 않거든요. 그렇다고 또 매수만 계속하는 거 아니고. 그러니까 금융투자는 매도가 빠지면 오히려 매수로 바뀔 확률이 높아지는 게 돼요. 그래서 그건 다행스러운 거고, 그리고 이제 선물합 옵션도 외국인들이 어제는 하락 베팅 쪽이었거든요. 완전히 선물 팔고 콜 팔고 풋 사고 이런 식이었는데 오늘은 옵션은 또 바뀌었어요. 그리고 선물은 또 매도 여력이 그렇게 많이 남은 것 같지는 않아서 조금 이제 외국인들이 하락 쪽으로 계속 두들겨 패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종목은 다행히도 오늘 삼성전자 매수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매도는 좀 시끄러운 종목군들, 한화오션, 고려아연, 이런 식으로 좀 시끄러운 종목군들을 좀 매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외에 이제 자동차가 이제 매수 쪽에 좀 들어가 있었고요. 기관은 이제 실적 보고서 2차전지, LG에너지솔루션, SDI, 포스코 퓨처엠 이런 이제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 엘앤에프까지 있죠. 그러니까 이쪽에 좀 집중하는 모습이었고, 삼성전자라든가 원전주라든가 일부 조선 방산, 그러니까 한화그룹주가 되게 많았어요. 오늘 보시면 여기 상단에 한화오션, 로템, 시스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비전, 이렇게 엔진, 한화그룹을 그냥 거의 패키지로 다 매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다음에 외국인들 코스닥에서는 이제 2차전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렇게 이제 2차전지 매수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반도체는 골라서 매매하는, 매수 매도가 좀 엇갈렸고요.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는 사는 것도 있고 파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완전히 반도체를 던지자 이게 아니라 종목들별로 좀 엇갈리게 매매를 해가지고 오늘은 철저하게 업종보다는 그냥 골라 담는 어떤 스타일로 좀 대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요약을 좀 해보면 미국과 중국이 계속 제재하면서 맞대응하는 양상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SNS 한 줄 가지고는 해결이 아직까지는 됐다고 보기는 어려운데, 근데 투자자들은 어차피 알아요. 저렇게 되고서 이제 결국엔 협상할 거면서 이거 알거든요. 왜냐하면 맞대응 갔을 때 정말 파국으로 가면 양쪽이 너무 힘들어질 거예요. 글로벌 경제 타격 있는 것도 크지만 그 이상 더 크겠지만 양측의 지금 시점 자체가 너무 안 좋아서, 근데 어쨌든 맞대응하는 과정에서 좀 힘들겠죠. 그리고 또 하나 걱정되는 거는 이제 미국의 셧다운이 15일 넘어가면 연방 공무원 급여가 지급이 안 되면 이게 소비가 이번 달에 당장 특정 지역에서는 좀 위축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 내일 정도 안에 어떤 여기서 구체적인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이게 하다가 이게 계속 길어지면 좀 이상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가 호실적 나왔는데 이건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세론 때문에, 그리고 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저 서프라이즈도 이미 노출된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일단 외국인들이 이제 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연속성이 있느냐. 그 다음에 이제 대안주로 부각된 이차전지 자동차가 이제 반등을 했는데 2차전지가 지금 이틀 올랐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메인 대장이 되기는 쉽진 않겠지만 보조 주도주로 부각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과매도로 내려갈 때는 움직이는 종목군들을 사소하게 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해서 돌아가는 업종에 대해서는 좀 관찰을 계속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미국의 금융자산 대비 주식 비중인데 되게 올라갔어요. 되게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주택보다 주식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높아져 있고, 이거는 이제 어떻게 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부동산 비중이 너무 높으니까 부동산 정책이 좀 어정쩡하잖아요. 막 떨어뜨리게 정책 펼치기가 되게 부담이 되죠. 그러니까 금융자산의 상당수가 이제 주택이니까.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저렇게 돼서 또 미국이 주식시장이 막 급락하면 민심이 되게 나빠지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저걸 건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자산에서 주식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높아서 그러니까 계속 떨어뜨리기는 좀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트럼프도 좀 적절하게는 막 속도 조절을 좀 할 것 같은데, 당장 이제 워낙 이벤트들이 줄줄이 나오는 시점이라서 단기적으로는 좀 변동성은 불가피해 보인다. 그러나 큰 추세로는 당장 바뀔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